남편 사기 논란에도 홈쇼핑 대박, 성유리, 청순 미모 근황에 충격. 핑클 출신 배우 성유리 남편 사기 사건 이후 긴 침묵을 깨고 2025년 홈쇼핑 방송으로 전격 복귀했습니다. 남편이 가상자산 상장 청탁 혐의로 징역 4년 6개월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지만 성유리는 성유리 에디션이라는 타이틀로 GS 홈쇼핑에서 조용히 재기를 시작했습니다. 테이블웨어 제품을 소개하며 우아하고 청순한 이미지를 그대로 유지한 성유리, 많은 판매량을 기록하며 화제가 되었죠. 논란 이후 SNS에 꽃, 커피 등 일상을 공유하며 어떠한 언급도 없이 조용히 견뎌낸 그녀. 사람들의 시선은 여전히 따갑지만 청순한 피부, 단아한 스타일은 여전했고 그녀는 꿋꿋하게 방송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요정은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 우아함으로 돌아온 성유리의 근황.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구독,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